빰! 빵! <laughs> 땄!
정말 무리한 부탁
나이스! 빰!
발포 준비!
음.
트릭 오어 전술무장 시스템 전개.
오.
아이디 온라인. 방벽을 사수하겠습니다.
미안. 내가 좀 빨. 장난은 여기까지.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도록.
가자! 땄!
지원은 준비됐다.
오!
파악했어. 무장 교체. 활로를 열게 돌입하세요.
조용히 끝.
파괴 device parts
전술 전환.
오!
교체. 레이저, 레이저.
거기까지다.
Overheat 전술 변경.
지금부터 내가 지휘한다.
지원은 준비됐다.
배리어 생성.
급발사로 갈까?
하하. 어? 영주에 난 그렇게 진심이 아니야.
발포 준비. 그대를 개추.
가자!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도록. 나 먼저 거기까지야.
오케이.
지금부터는 이지 모드로 가.
시동 걸었습니다.
가자! 한 번 더!
전술 디바이스 사출. 다른 무장은 파괴합니다. 이건 예상 못했을걸?
차가 얼어.
우리가 잡았다고요.
무장
빵!
조용히 끝내자꾼.
지원은 준비됐다.
여기 있었구나.
전군 전진!
어. 어, 노딜이야.
기대되는 구식이지만 확실해요.
이럴 수는.
가자! <laughs> 한 번 더 빵!
그대를 개추! 라고는 빈집털이는 범죄예요.
빵!
달빛 아래에서 흩어지도록.
<laughs> 개웃기네, 진짜.
함께 춤추. 어느 안전인 줄 아는.
아직인가? 지원은 준비됐다.
보이면 피해보거라.
<laughs> 와, 씨.
우리는 별의 인도를 받는다.
자, 바로 가봅시다.
다들 준비됐어? 나와 카드! 이리 와. 지원은 준비됐다.
땄.
움직이면 귀 날아가요.
나이스. 좋아.
전군 전진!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도록.
아름다운 최 지원 필요하신 분?
자, 한 번 더!
최종 수단!
땄! 빰!
춤추.
발포 준비!
나 불렀어, 사장님? 조율 개시.
마지막까지 몰아붙여라!
가자!
조용히 끝내자꾸나. 대기.
아! 어.
청객을 내쫓는 건 신부의 몫이죠.
다들 따뜻하게.
한 발 더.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도록.
우리 선을 걱정
땄.
이게 마치
마. 아픔을 느낄 새도 없을 테니까.
아이, 아이, 존나 아프네 진짜.
전 싸움이 두려운 게 아니에요.
아니 어쩌라고!
전개. 지원은 멀었다.
당황하지 마. 휩쓸어주지.
어쩌라.
지원은 준비됐다. 자, 시작하자. 다들 준비됐어? 모르겠다. 최종 수단. 이리 와.
조금 요란스러워도 괜찮을까?
이리 와. 어디?
미안.
지원은 준비됐다.
정말이지 무리한 부탁만 한다니까.
장난은 여기까지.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도록.
진심으로 갈.
엄, <laughs> 엄,
미안.
내가 좀 소용없어.
땄!
오직 그것만.
피하긴 늦었으니까.
빰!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마.
착한 언니들은 따라하지 마라.
봐줄까? 조금 거칠게 갈게.
어?
네.
시원하게 만든 물벼락을 떨어뜨릴게요.
발포 준비. 힘내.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도록.
배고플 때 마실 우유예요.
빰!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지원 왔습니다.
맞췄어.
어,
무더위를 날려카라.
엄,
일 번부터 오 번 무장기 전개.
에,
Device set on. 팔라디움 월 맞췄어.
거기까지야.
먼저
소용없어.
어,
발포 준비.
피하긴 늦었으니까.
어!
먼저
안 돼!
조금 요란스러워도 괜찮을까?
나,
어디부터 잘라드릴까요? 이리 와, 케라틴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도록.
내가 좀 빨라서.
지원은 준비됐다.
뉴약
좋아.
관측 수식에 따른 결과입니다.
새도 없을
테러의 테러.
전군 전진.
다시 한 번!
왠지 힘이 안 나네.
땄! 나이스!
정말이지 무리한 부탁.
빰!
내가 좀 빨. 나쁜 아이에겐
아픈 걸로 가볼까? 지원은 준비됐다.
한 발 더. 오직 그것만이.
음, 좋구만. 빰!
이젠 네 차례란다.
하!
마지막 꽃잎이 지면 이 순간도 끝나겠지.
재밌어지겠네.
나!
재미있는 아이네. 거기까지야.
이젠 네 차례란다.
소용없어. 피하긴 늦었으니까.
가자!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마.
빰! 빵! <laughs> 아니, 왜, 안내 유닛.
조준 지원합니다.
음.
요격하겠습니다. 발포 준비.
어우씨. 너무 아파.
그대를 개추. 이리 와, 카드. 변수를 제거합니다.
우리 선은 지키자고.
궤도 보정. 놓칠 줄 알았습니까?
명령 확인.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도록.
적 확인. 작전 돌입.
아이!
어머!
에라 모르겠다.
여기 있었구나.
무장 교체.
아이, 아이!
나와.
에이, 노잼.
지원은 준비됐다.
에이, 노잼.
공간계 시퀀스 실행.
에이, 노잼. 뭐냐? 도전자요.
재밌어지겠네.
물려라 갑니다.
명령 도착 확인.
힘내.
조금 요란스러워도
빰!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마.
괜찮을까?
주도권은 우리가 잡았다고요.
미안, 내가 좀 빨라서.
빰!
지원은 준비됐다. 나 불렀어. 분위기. 먹어라. 전선
좋아!
하바바.
어.
눈에 거슬리네요.
전군 전진!
나 먼저 갈게. 어디 발포 준비.
가자. 한 번 더!
그대를 개추.
개추! 개추! 개추벌레! 아, 저기, 아니, 저기.
그대를 개추. 라고나
마지막까지 몰아붙여라!
아니, 저기 있어도 나오네.
재미있는
아직인
가자, 혼내줘!
아이네. 지금부터는 이지 모드로 가볼까?
따찌, 따! 치, 음, 음. 음, 음, 음.
그대를 개추. 라카.
발포 준비!
힘내.
날아간다.
빰!
이성을 촉도로 어둠을 밝혀라.
배치 완료.
마무리가 조금
말로 할 때 들으시죠.
지원합니다.
요란스러워도
그대들의 의지를
빰!
괜찮을까? 겨울을 날 준비는 끝났나요?
한 발 더.
공전 동.
도망가! 빰! <laughs>
금방 끝날 거예요.
바로.
거기까지야.
오.
지금부터는 이
누가 귀찮게 구는데 그래?
아니, 마지막까지
가자!
포기하지 마.
방심하지 마.
빰!
마지막까지
<laughs>
에코쿠, 몸살 났나?
보고 싶. 앨리스. 좋아.
왜 그리 딱딱 날려버린다!
묘약 필요하신 분?
캐리.
사람 주었다고?
떨어지면 안 돼.
발포 준비.
받아라.
음.
에이.
힘내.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마.
증명하겠어요. 명탐정의 실력을.
오. 땄!
이미 예측했거든.
하하하!
증명 완료.
전군 전진.
지키기 위해서라면 검을 뽑겠어.
음.
에이, 놓치고 말았어.
이게 테러지.
마지막까지 몰아붙여라.
땄!
지원은 준비됐다.
음.